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롭게 업데이트된 슈가티어 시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림 시즌에 이어서 슈가, 슈가티어 시즌으로 바뀌었네요. 일단 버프 리스트들을 보니까 이제 예전 슈가티어 시즌이랑 그렇게 크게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또 진주 모아가지고 뭐 버프 좀 바꿔 먹고 그런 식인 것 같고, 뭐 레전 버프 같은 것도 이제 장파 거대화 같은 것도 좀 생기고, 그다음에 코인 폭탄, 그리고 뭐 얼음 폭탄, 얼곰젤 점수 한 요 정도 추가된 거 말고는 막 이렇게 크게 엄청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축복 같은 것도 원래 백도 축복에서 대왕고래 축복으로 바뀐 거 말고는 뭐 또 없는 것 같네요. 일단 대왕고래 쿠키 축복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 요런 식으로 약간 성장 버프를 하나씩 주긴 주네요. 장파, 코인, 곰젤리 셋 중 하나. 좋았던 기억으로 한번 가볼까? 코인으로 가보죠. 그리고 고정 이벤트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또 진주 모으는 거겠죠. 그리고 캐, 캐바 챌린지까지 구멍 구출 불가능해지고 획점 칠 퍼센트 요거는 가져갑시다. 어, 시작부터 은코폭 같은 거는 되게 괜찮은 버프 같은데 은코폭 한번 가져가 볼게요. 보통 이 슈가티어 시즌 같은 때가 거리에 비례해서 진주 모으는 거다 보니까 장거리 쿠키가 좀 초반에 많이 유리하긴 하죠. 그리고 과연 심군 이벤트도 그대로 있던 것 같던데 이번에 시즌에도 그 썩곰젤 이벤트가 있는지. 슈가티어가 근데 워낙 애초에 좀 재밌었던 시즌이라 좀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근데 대신 이제는 장광 <laughs> 찾기가 좀 많이 어려워져가지고, 그리고 맵도 조금 바뀐 것 같네요. 스테이지도. 뭔가 되게 곰젤리가 엄청 많은데? 곰젤리가 위에로 정배인가? 코인도 나름 먹을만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일 번 주자 오억 오천에 일 등, 이 번 가봅시다. 일 번 주자에서 진주 삼십 개 모았으니까 어, 일단은 자력을 가져가는 게 제일 정배일 것 같죠? 자력을 좀 어떻게 미리 이런 데서 챙겨놔보죠. 야, 용사 적당히 가져가봅시다. 그냥 뭐 용사에 에픽 꼬마 자력 하나 들려 있었다 생각하고 가져간다 생각하면 뭐 기분 나쁘진 않은 듯? 뭔가 또 결국에는 근데 슈가티어여가지고 점수 잘 뽑는 조합은 곰젤리가 웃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칠억 오천에 일 등, 삼 번 주자 가봅시다. 어, 쿠폭 되게 잘 나오는데? 쿠폭으로 코인 점수, 성장적 버프 좀 챙겨봅시다. 크베도 뭐 거리 뽑는 건 나쁘지 않아가지고 가져가보죠.
레전 버프는 뭐 어차피 진짜 점지 받는 거 아니면은 주자 버프에서 또 뽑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 보상으로 주는 에픽 버프 같은 데서 또 뭐 새로 생긴 코인 폭탄 이런 거 찾고, 그 다음에 광질 찾고, 이 정도만 하면은 코인 쪽도 나름 뭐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보호막 깨졌다. 아, 근데 맵에 곰젤리가 왜 이렇게 많아 보이냐? 코인 하면은 진짜 개 손해보는 느낌인데? <laughs> 역시 슈가티어는 곰젤리인가? 삼 번 주자까지 에픽 코폭을 두 개나 집었는데 뭔가 맵에, 맵에서 먹은 곰젤리가 더 많은 <laughs> 느낌. 자, 오억 칠천의 일 등 사 번 가봅시다. 에픽 버프는 장파 곰젤리 체감 칠 퍼센트 느림. 솔직히 장파 곰젤리가 맛있긴 한데 무난하게 체감 칠 퍼센트 한번 가져가보죠. 아, 떴냐? 최악의 버프 코인 매직? 근데 코인 매직보다는 신군하자. <laughs> 신군 이벤트가 혹시 뭐 바뀐 게 있나? 체크해보죠. 선택 시 보유 모든 진주 젤리가 차가 도와준다. 어둠 나누어 받았다. 과연, 아, 쓴맛곰 그대로네요. 이러면은 확실히 곰젤리 버프가 좀 괜찮은데. 네, 신군 쓴맛곰 이벤트는 뭐 뭐가 됐건 간에 그냥 무조건 가져가는 게 웬만해서 좋은 이벤트니까. 아, 네, 코인 매직 뭐 좀 바뀔 줄 알았는데 쿨 타임 조금 줄은 건가? 원래 십삼 초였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만약에 뭐 줄었다고 하더라도 쓰레기 같아 보이네. <laughs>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냐, 코인 매직. 만약에 막 별 코인이 코인 한 개당 막 코인 열 개 판정 이런 거면 좀 사길라나? 뭔가 그래야 좀 가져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신군 버프도 확인했으니까 뭐 슈가티어는 역시 곰젤리. 뭐 뭐가 뭐 어떤 조합을 완성하든 곰젤리가 좀 웃지 않을까. 자, 십일억 오천에 일 등 오 번 가봅시다. 나침반 업그레이드도 그대로 있네요. 버건디. 요거는 속도 십 퍼센트로 가봅시다. 어, 소다? 소다도 만약에 그대로면은 이속 증가라 좀 괜찮긴 한데, 소다, 소다는 한 접시 해보자. 아, 챙긴다. 서핑보드, 광속질주, 거대화 상태, 속도 십 퍼센트 증가. 그래도 아까 신군 이벤트 때문에 한 스무 개 정도 이런 거 치고는 나름 좀 빠르게 복구한 것 같은데? 벌써 팔십 개에다가 소다가 이 소물량이 좀 많아가지고 잘 달려주긴 했네요. 자, 팔억 삼천에 일 등 육 번 가봅시다. 아, 이제 레전 버프 선택. 어, 이러면 일단은 어, 장파광질을 가져가는 게 좀 베스트 같긴 한데, 아, 근데 이게 슈가티어가 진짜 이게 좋아. 이 랜덤 챌린지 할 때는 이게 은근 내 기분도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삼중 택일이라는 선택지가 좀 있어서 좋아. 그나마 좀 확률이 높다? 내가 먹고 싶은 버프 고를 수 있는 거. 이거는 장광하죠.
어, 해적에다가 아이템 지속시간 삼십 퍼센트 추가까지. 이것도 나름 뭐 먹을만은 한데 해적도 가져가보자 그냥. 이것도 계속 듣는다. 체력 십 추가, 체감 삼 퍼센트 느림, 속도 삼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성장 목표점도 조금 중간 점검 해보니까 한 이만 점대인 거 보면은 뭔가 대왕고래 그 정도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또 유물 미션이 깨는 타이밍이 요번 시즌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장애물 이백 개 금방 부술라나? 그대로면은? 차라리 거기서 그냥 찐 성장 버프 뽑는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면은 뭐 곰젤리가 맛있는 시즌이겠다. 곰젤리 버프 뽑아가지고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대물약 손해까지는 안 받네. 자, 십일억 팔천에 일 등 칠 번 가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뭐 거대화 하나 먹어보죠. 어? 코인 폭탄인가? 코인 폭탄 여섯 개 투척. 요거 한번 해봅시다. 새로 생긴 버프는 좀 먹어봐야지. 성장 목표점도 삼만 육천 점. 좀 아쉽긴 하네. 아, 근데 이거 코인 폭탄도 이거 내가 알아서 끌어먹어야 되네. 자력이 있는 게 아니라. 아, 좀 빡센데 먹기? 아, 봐봐. 저 코인 폭탄 다 안 끌려온다. 생각보다 먹기 난이도 좀 많이 높음. 그리고 요게 전에 용왕황궁처럼 중간에 스테이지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지옥맵 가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자, 십사억 이천에 일 등 팔 번 가봅시다. 장판은 뭐 코폭이랑 코인 폭탄이 해주겠지. 광질 모젤 가자. 코인 폭탄 여섯 개. 치케, 치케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제. <laughs> 코인 폭탄 두 개도 한번 가져가 볼게요. 오, 근데 코인 폭탄 두 개 생기니까 좀 양적으로 좀 많아 보이긴 하네. 코인 폭탄도 좀 두 개부터 그런 느낌인가? 코인이 좀 확실히 많아 보여. 어, 곰젤리 폭탄이 좀 맛있긴 하겠네. 곰젤리, 뭐 곰젤리 폭탄 한 두 개 집고, 그 다음에 뭐 곰젤리 유성우 집고, 왕곰젤리 획득 시 곰젤리 또 획득 어쩌고 집고 하면은 또 곰젤리 무한복사 될 것 같은데? 난이도적으로는 좀 높아 보여도? 코인도 뭐 코인 샤워까지만 뽑으면은 좀 괜찮으려나? 어우, 근데 진주 모으는 거는 개같이 망해버렸다. 아, 십삼억 천에 일 등 구 번 가봅시다. 아, 좀 다 맛없긴 하네. 그래서 뱀파? 뱀파 도넛? 둘 다 비슷한가? 아까 생명광질 짚고 뱀파 하나 해볼 걸 그랬나? 도넛 하자.
근데 예전 슈가티어에 비해서 그래도 그때는 광질이 에픽이었다 보니까 에픽 장광 하나 짚고 그다음에 보상에서 지속시간 팔십 퍼센트 집으면은 진짜 초반 빌드업 그냥 완, 완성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광질이 레전에 있고 지속시간 챙기기도 솔직히 좀 어렵다 보니까. 자, 십오억 칠천의 일 등 십 번 가봅시다. 야, 이거 미션 깨기도 어렵다 진짜. 지속시간 늘려보죠. 레몬 떴냐? 와우, 라인업. 뭐 감초로 갑시다. 성장 목표점도 일단은 칠만 삼천 점. 아, 근데 그거 행운 메달까지 받으려면은 이 뒤에가 지금 내가 남은 게 레전 하나, 에픽 하나, 레어 하나 이렇게 남지 않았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이렇게 모으려면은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진짜 레전 초반에 레전 광질, 그 다음에 지속시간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그 에픽 광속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까지는 떠줘야 좀 무난하게 깨는 그 정도 라인업 아닌가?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 갑자기? 자, 십오억에 총합 백팔억으로 일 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슈가티어 시즌 달려봤고요. 이제 옛날 슈가티어 시즌이랑 크게 달라진 건 진짜 없는 것 같습니다. 버프도 사실 거의 그대로인 것 같고, 이제 곰젤리가 좀 맛있을 것 같고, 근데 코인 쪽도 뭐 나름 할만은 할 것 같다. 여기다가 막 코인 샤워 같은 것까지 더해지면은 나름 코인도 할말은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백팔억으로 일 등.